저는 솜솜이입니다. 오늘은 모든 걸 다 자를 수 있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고고싱! 한번 더더더더 와, 된다. 엄청 잘 잘리는데? 근데 이거 칼을 제가 샀거든요? 그래서 그런가 봐요. 일반 칼도 잘 되나? 안 돼, 못 잘랐어. 따라. 어? 저거 어떻게 가냐? 끝? 어? 와, 이렇게 점프키를 계속 누르면 되구나. 따라하지 마. 어? 이게 뭐야? 아, 누가 없앴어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는 이렇게 날아가면 안 되지만, 이건 하려면 날아가야 된다. 짭. 짜. 와, 어? 여러분, 동전은 자르면 안 돼요? 응. 하이라이트다. 아, 부자부자부자. 뿅. 엄청 잘 잘려. 예, 하이라이트. 이거 물에 떨어뜨린 거네. 따라. 아, 아니, 떨어질 뻔했어. 아, 제가 800이 되면 영상을 업으로 할 겁니다. 휴, 동전은 원래 자르지 안 되지만 여기는 자르니까 그냥 자를게요. 후, 칼이 진짜 좋네. 아, 하이라이트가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솜둥이는 어때요? 하이라이트가 좋아? 아니면 아무거나 좋아? 하이라이트가 좋으면 구독을. 그냥 물건이 좋다면 좋아요를. 자, 곧 있으면 800 되겠는데? 850이 되면 끄겠습니다, 전. 아, 850이면 아직 멀었네. 에? 아니? 그냥 80으로 하겠습니다. 에? 솜둥이들 하이라이트만 하면 솜둥이들 사랑합니다. 그럼 솜둥이들 오늘은 안녕, 솜바이.